안녕하십니까. Google Cloud 사장을 맡고 있는 최경입니다. 다시 한번 저희 SAP on Google Cloud webinar에 참석해 주신 거에 대해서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먼저 이 SAP에 더 익숙하신 분도 있으시고 또 클라우드에 대해서 익숙하신 분도 있고 조금 더 이해도가 다르실 것 같아서 먼저 구글 클라우드에 대한 설명을 간략하게 드리고 좀 더 구체적으로 SAP가 구글 위에서 실행이 되고 구축이 될 때 어떤 혜택이 있는지 그런 얘기를 좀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글 클라우드가 지금 뭐 데이터 센터를 많이 확보하고 전체적으로 서울에서도 한국에서도 서울 리전을 오픈한 지가 지금 한 1년 반 정도가 됐습니다만 그동안 많은 성장이 있었고 특히 구글은 이 클라우드를 스스로의 구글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 개발을 하고 운영을 하기 때문에 뭐 잘 아시는 유튜브라든지 또 구글의 광고 플랫폼, 검색 혹은 뭐 구글 아날리틱스 또는 뭐 저희가 다양하게 안드로이드 기반으로 해서 서비스하는 것까지 모든 서비스를 사실 클라우드 환경에서 이미 운영을 하고 있고 거기에서 얻어진 노하우와 기술이 저희 클라우드 서비스에 적용이 되었다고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저희 서울 리전을 통해서 본격적으로 클라우드 비즈니스 한 이래로 저희 국내에 많은 고객들이 확보가 됐고요. 저희 잘 알고 계시는 삼성이나 LG나 혹은 기아자동차, SK텔레콤, 롯데멤버스, 그리고 게임사 중에 넷마블, 혹은 디지털의 대표적으로 요기요나 카카오브레인, 카카오모빌리티 등 굉장히 많은 주요 고객들이 저희 클라우드를 빠르게 선택을 하셨고 잘 활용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세 개의 존으로 구성되어 있는 서울 리전에서 저희 클라우드 서비스를 활발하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계속해서 확장해서 서비스가 늘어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SAP라는 주제로 돌아가서 결국 이 SAP가 구글 위에서 돌아갈 때 어떠한 혁신이 제공이 되고 또 어떻게 우리는 구글은 SAP의 운영을 조금 더 다르게 할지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첫 번째로는 저희 스스로가 뭐 알파벳이라는 이 holdings company 형태로 구글이 알파벳 이란 holdings company 안에 속해 있죠. 물론 구글 서비스가 가장 큽니다만 그 안에는 Google Cloud도 있고 자율주행으로 잘 알려져 있는 웨이모 서비스도 있고 많은 알파벳 밑에 자회사들이 있습니다. 모두 다 SAP를 Google Cloud 서비스 상에 올려서 이미 구축을 했고 또 계속해서 deploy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이 슬라이드에서 보시는 것처럼 SAP 4 하나를 구글 상에서 구축을 해서 finance 모듈이라든가 혹은 저희 뭐 전체적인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 단일 instance로 어떤 집단의 supply부터 시작해서 구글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 이 SAP의 feature들을 다 enable 시켜서 활용을 하고 있고, 거기서 발생하는 어떤 이슈라든가 또는 거기서 얻어진 노하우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바로바로 SAP를 구글에서 제대로 실행하기 위한 그런 서비스로 반영이 되고 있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뭐 구글이라는 조직이 직원으로는 13만 명이 넘고 또 시장 가치로도 크지만 사실상 내부에서 운영되고 있는 많은 안드로이드 하드웨어 관련된 비즈니스도 있고 또 각 서비스에서 운영되는 서비스들이 상당히 복잡하고 규모가 큽니다. 그러한 것들이 원활하게 Google 클라우드 상에서 제공되고 있기 때문에 스스로 저희가 서비스를 계속해서 경험하고 그거에 대한 개선을 가져오고 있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또 저희 통신 industry의 한 고객 사례를 설명을 드리면 약 50조 이상이 되는 50 billion US 달러로 50 billion이 넘으니까 55조 이상이 되는 그런 고객입니다. 지금까지 on-premise로 지출을 할 때는 SAP를 서비스하기 위해서 연간 8.4 million 정도 US 달러로 지출이 됐는데, 이 Google 클라우드 형태로 클라우드로 migration 하고 나서 전체적인 연간 지출 비용이 2.97 million, 3 million이 조금 안 되는 금액으로 떨어진 그런 사례입니다. 전반적으로 on-premise가 필요로 하는 storage라든가 또는 이 하드웨어에서 계속 최적화하는 것들 또는 sizing을 계속 운영하면서 특히 이 on-prem은 피크 시간에 필요로 하는 그런 규모에 맞게끔 처음부터 사실 지출이 크죠. 근데 이 클라우드라는 뭐 혜택 때문에 또 구글 클라우드 가지고 있는 최적화시킬 수 있는 메모리, 컴퓨팅 모든 이 클라우드의 자원을 SAP에 적절하게 활용을 해서 운영 비용을 거의 3분의 1 가까운 절감을 한 그런 사례입니다. 그래서 클라우드로 SAP를 이관했을 때 바로 혜택을 볼 수 있는 그런 고객 사례가 있고요. 특히 뭐 이런 통신 industry의 사례뿐만 아니라 각 industry에서 다양한 사례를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유통이라든가 제조 또는 high-tech industry, 또 디지털 비즈니스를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앞서가고 있는 뭐 프로페셔널 서비스를 하는 딜로이트나 혹은 잘 알려진 필립스, high-tech industry죠. 많은 industry별 지금 고객사들이 SAP를 Google Cloud 상에서 운영을 해 나가고 있고요. 지난해 대비 5배 성장을 했습니다. 특히 저희는 구글 클라우드의 전체적인 CEO 역할을 맡고 있는 랍 엔슬리라는 president가 SAP board member였고, 그 인연으로 인해서 SAP의 임원들을 굉장히 많이 저희 구글 클라우드로 모셨고, 또 SAP 글로벌과 굉장히 탄탄한 파트너십을 최근 들어서 구축해 나가고 있기 때문에 SAP를 구글상에서 운영을 하는 것들이 가장 효율적이고 비용 대비 효과적이면서도 빠르게 실행을 해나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어서 실질적으로 SAP를 Google Cloud 상에서 도입을 하고 운영을 해나갈 때 어떠한 기술적인 이점이 있는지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고 실질적으로 고객분들께서 판단하실 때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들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 customer engineer 팀의 team lead를 맡고 계신 황경태님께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SAP on Google Cloud 도입 시 기술적 이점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구글 클라우드에서 Customer Engineering Manager로 일하고 있는 황경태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먼저 전 세계의 SAP 고객들은 지금 현재 디지털 혁신을 추진하고 계십니다. 그런 고객께서는 SAP 환경 현대화와 클라우드 수용이라는 두 개의 과제를 직면하고 계신데요. SAP가 2027년까지 S4 하나로 업그레이드 할 것을 강력하게 권장하고 있습니다. 모든 기업들이 업그레이드를 원하거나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은 외부 요인으로 SAP 환경을 현대화해야 하는 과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클라우드는 이런 과제 수행을 위한 최적의 환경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즉 SAP에 대해서 즉각적인 업데이트 없이 디지털 혁신을 진행할 수 있게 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클라우드의 통합이 어떤 해야 하는가 말아야 하는가라는 문제라기보다는 언제 어디서 할 것인가가 관건인 그런 시기가 되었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SAP는 기업의 중요 transaction을 처리하는 mission critical한 시스템입니다. 영업 유통, 재무회계, 관리회계, 생산관리, 자재관리 등 약 12개의 모듈은 기업 활동에 필요한 귀중한 정보를 처리하고 저장하며 중요한 의사결정을 돕는 기업의 가장 중요한 시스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시스템을 안정적으로 운영하고 관리하고 디지털 transformation을 지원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use case들이 존재를 하게 되는데요. 예를 들면 SAP migration 측면에서 보자면은 고객의 환경과 요건에 맞춰 lift and shift 방식으로 그대로 옮기거나 또는 replatform 방식으로 CPU 또는 데이터베이스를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refactor 방식으로 SAP S4 HANA 방식으로 migration을 할 수도 있고요. 또는 운영 최적화 관점에서는 클라우드 환경에서 데이터를 백업, restore, 장기 저장하는 등 빠르고 쉽게 비용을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 외에 자동화된 운영 방법으로 적극적인 비용 모니터링이라든지 TCO에 대한 가시성을 높이고 관리할 수도 있습니다. 기존에는 가지고 있지 못한 환경을 클라우드에서는 보다 빠르고 정확한 의사결정을 돕기 위한 insight를 가속화하는 트랙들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디지털 transformation에서 요구하고 있는 새로운 어플리케이션을 애플 API 형태로 통합을 한다든지 또 구글 클라우드가 가지고 있는 차별적인 강점이 BigQuery를 통해서 빠르고 광범위한 분석 및 AI/ML을 통해서 혁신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조금 더 깊이 있고 재밌는 내용들은 이어지는 세션에서 전문가분들께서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런 다양한 use case에서 클라우드가 가질 수 있는 장점에 대해서 조금 시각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인프라 비용에 대한 부분입니다. 좌측에 있는 화면이 on-premise에 있는 고객의 데이터 센터에서 SAP 환경을 운영할 때의 비용을 산정한 건데요. SAP 환경을 도입하게 되면 초기에 서버 sizing을 하고 그 sizing에 맞춰서 모든 비용들을 다 사용을 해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클라우드는 사용하는 만큼 그에 따른 비용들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의 클라우드 SAP 환경을 클라우드에서 돌린다고 하시게 되면은 migration을 과정을 거치게 되고 점진적으로 그 사용량이 늘어나게 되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1년 차에는 약 3테라바이트로 정도로 운영하실 수 있고 데이터가 늘어나서 2년 차에는 7테라바이트, 그리고 3년 차에는 모두 계획하신 12테라바이트까지 사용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확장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보면은 화면상에 나타나 있는 녹색 부분, 약 저렇게 나와 있는 박스 부분, 녹색으로 표시된 부분들이 바로 3년간의 비용 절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다른 한 가지 가지고 올 수 있는 특징은 클라우드 환경에서는 기술 진화를 굉장히 빠르게 받아들일 수 있고 또 민첩성을 가지고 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희가 가지고 있는 하드웨어 기술들은 굉장히 빠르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당장 오늘 무언가를 도입을 한다고 하면은 지금 인텔에서 가지고 있는 뭐 브로드웰이라든지 아니면 현재 가지고 있는 그런 마이크로 아키텍처를 사용해서 클라우드를 도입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한 아키텍처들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진화하게 되고 그런 아키텍처를 변경하는 것 따라서 성능이 증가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인텔 같은 경우에 6세대에서 7세대로 증가할 때 약 10에서 20% 정도의 성능 향상이 있었고 3D 렌더링 같은 경우에는 약 50% 이상의 처리 향상이 있었다고 합니다. 즉, 클라우드 환경 내에서는 기술의 발전과 발맞춰 거기에 맞는 알맞은 하드웨어를 적용을 함으로써 어떤 그 가성비에 대한 부분들을 효과를 가지고 올 수 있고 또는 고객의 환경에 맞게 데이터에 맞게 비용을 최적화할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SAP는 고객에 있어가지고 가장 중요한 그 미션 크리티컬한 시스템이라고 볼 수 있을 텐데요. 그렇기 때문에 enterprise 수준에 맞는 굉장히 높은 IT 환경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신뢰성 있는 SAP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저희 인프라 외에도 다양한 요소들이 필요한데요. 우선 왼쪽에 있는 내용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프리미엄 지원입니다. SAP 시스템을 운영하면서 굉장히 많은 이슈들이 있을 수 있고 그러한 이슈들이 생겼을 때 굉장히 즉각적인 지원이 필요할 것입니다. 그래서 구글 클라우드에서는 약 15분의 SLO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의미는 15분 안에 이슈에 대해서 저희가 응답을 드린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구글 클라우드에서는 한국어 서비스로 고객의 환경을 잘 알고 있는 엔지니어가 지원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SAP가 인증한 그런 환경을 제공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SAP와 저희가 공동 엔지니어링을 한 VM instance라든지 아니면 하드웨어 환경을 통해서 안정적인 SAP를 운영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SAP와 통합 지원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운영하시면서 여러 가지 이슈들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그러한 이슈들을 저희가 SAP와 함께 전담 기술 계정을 통해서 지원을 드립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부분들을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Enterprise 가용성 부분입니다. SAP 시스템이 정말 기업에 있어가지고는 가장 중요한 시스템인데요. 이 시스템이 뭔가 장애가 생긴다든지 하면은 굉장히 큰 임팩이 있겠죠. 그래서 DR이라든지 아니면 HA라든지 하는 가용성을 높여줄 수 있는 구성이 매우 중요할 것입니다. 그래서 SAP가 지원을 하고 있는 그 환경에서 있는 기능들을 구글 클라우드에서 그대로 활용을 하실 수 있고 굉장히 안전하고 안정적인 환경을 제공합니다.
또한 mission critical한 시스템이기 때문에 굉장히 다양한 규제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보보호와 관련된 ISO 인증이라든지 아니면 내부 통제와 관련된 SOC라든지 또는 개인정보와 관련된 유럽의 개인정보와 관련된 GDPR이라든지 하는 전 세계의 109개 이상의 규제들을 저희는 모두 인증을 받았고 있고요. 그러한 인증에 대한 부분들을 고객께서는 그대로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KISMS에도 대해서도 인증을 받았고요. 그래서 국내 클라우드 환경에서 요구하고 있는 정보 보호 체계도 같이 지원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SAP 시스템을 운영할 때 데이터베이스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래서 오라클 데이터베이스라든지 기타 중요 데이터베이스도 구글 클라우드로 가져와서 운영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구글 클라우드에서 SAP를 운영하시기 위해서는 굉장히 다양한 파트너들과 협력이 필요하실 텐데요. 뭐 글로벌로 있는 딜로이트라든지 아니면 IBM이라든지 하는 유수의 vendor들과 같이 협업할 수 있는 그런 파트너 생태계를 제공드리고 있습니다. SAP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단순히 그 시스템을 운영하는 거에 넘어서 데이터를 가지고 그리고 새로운 어플리케이션 형태로 디지털 transformation을 요구하는 것들을 쉽고 빠르게 만들어서 제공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가지고 있는 Apigee라는 API Gateway라든지 또는 Flutter라든지 웹 UI라든지 하는 제품을 통해서 SAP 시스템과 굉장히 쉽게 통합을 할 수 있고 새로운 형태의 어플리케이션을 사용자한테 개발 제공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SAP 시스템 내에서 만들어져 있는 데이터들은 기존에는 그 안에서만 분석을 해왔다고 하면은 Google Cloud 환경 내에서는 어떤 BigQuery와 같이 연계해서 굉장히 많은 데이터들을 빠르게 분석을 하고 어떤 고객에 대한 실제 의사결정을 돕는 정보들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SAP 시스템 내에 있는 데이터와 그다음에 그 외에서 만들어지는 여러 가지 데이터들을 같이 접목을 해서 분석을 할 수 있게끔 환경을 제공하고 있고요. 이러한 것들이 ML 기술과 같이 접목이 된다고 하면은 그 가능성은 무궁무진해지고 굉장히 큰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한 것들을 가장 잘 이룬 것이 바로 홈데포 사례입니다. 홈데포 같은 경우에는 SAP on GCP를 통해서 재고 부족을 방지하고 그다음에 매출 증대를 가지고 오고 있는데요. 사실 홈데포에서는 재고 관리에 대한 부분들을 많이 어려움을 겪으셨습니다. 왜냐하면은 실제로 고객이 방문을 하셔서 무언가를 구매를 하시려고 하실 때 재고상에는 시스템상에는 존재하지만은 진열대상에서는 존재하지 않는 그런 이슈들도 많이 있었고요. 결과적으로 그러한 것들은 어떤 매장 내에 있는 직원들의 생산성을 굉장히 저하시키기도 하고 또는 재고 부족을 보충하는 데 걸리는 시간 동안에 매출 손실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사실 재고에 대한 발주라든지 하는 거는 SAP 시스템에서 굉장히 잘 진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무엇이었냐면은 분석하는데 너무 오래 걸렸던 것이죠. 그래서 홈데포 같은 경우에는 SAP on GCP를 도입을 하시면서 BigQuery와 같이 접목을 하여서 분석을 하고 예측하는 시간을 매우 단축하셨습니다. 여러 분야에 걸친 query를 가지고 그런 업무에 대한 부분들을 진행을 하셨는데요. 약 90% 이상의 응답 시간 절약을 가지고 와서 어떤 수익 증대에 기여하고 이미지를 굉장히 높여 강화하셨게 됐었습니다. 네, 지금까지는 조금 인프라에 좀 집중해서 얻을 수 있는 이득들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외에도 가져갈 수 있는 가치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클라우드 환경을 통해서 HADR이라든지 구현이 좀 더 편리하게 되고요. 그와 관련된 비용도 절약할 수 있고, 더 안정적인 클라우드 환경을 통해서 downtime으로 인해서 발생할 수 있는 손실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많은 데이터를 저장하는 것이 필요한데요. 이러한 저장에 대한 비용들도 굉장히 절약할 수 있습니다. 그것보다 더 큰 거는 사실 클라우드 환경 내에 있는 여러 가지 분석 도구 또는 디지털 transformation을 도와주는 드리는 도구들을 통해서 신규 비즈니스에 대한 insight라든지 더 빠른 혁신을 가져올 수 있게끔 한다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가지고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발굴하실 수 있기도 하고, 또는 고객의 요구에 맞춰서 실제로 발전하시고 혁신하실 수 있게끔 됩니다. 저희가 이런 혁신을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SAP와 같이 RISE with SAP라고 하는 프로그램들을 같이 지원을 하고 있고요. 관련해서는 이어지는 세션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간략하게 구글 클라우드에서 SAP를 운영할 때 고려해야 될 use case 및 얻을 장점 및 기대 효과, 그리고 사례들을 살펴보았는데요. 이 단계에서 대부분의 고객들이 이제 생각하시는 거는 실제 우리 회사 비즈니스에 효과가 있을까? 우리는 어떻게 할까? 라고 하는 부분들을 많이 고민을 하시게 됩니다. 그에 대한 해답으로 반나절짜리 저희 워크샵을 제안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워크샵을 통해서 SAP를 운영하시는 리더와 협력하는 팀과 같이 워크샵을 준비를 하고, 그 과정을 통해서 환경을 이해하고 목표를 함께 고려하면서 구글 클라우드에서 가질 수 있는 장점들을 설명을 드릴 것입니다. 그리고 도입 과정에서 어떤 비용들이 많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저희의 cloud acceleration 프로그램을 통해서 조금 합리적인 비용을 통해서 도입할 수 있는 방법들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이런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을 많은 고객분들께서 혜택을 보셨으면 하고요. 워크샵에 관심이 있으신 고객들은 설문을 남겨주시면 저희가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